안녕하십니까. 에, 저는 에, 십팔 세 나이에 육이오 참전하고 그 다음에 월남에서 대대장을 했습니다. 지금 구십일 세 노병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온 것은 민주당의 혁-, 혁신위원장 김은경 여사가 쓸데없는 말을 했기 때문에 이걸 참지 못해서 노인들이 왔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국가원로회의 공동대표로 있는 분들입니다. 여러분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 김은경 여사에 대한 규탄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아프리카에서는 노인 한 사람이 죽으면 도서관 하나가 사라지는 것과 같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만큼 노인은 한 시대를 풍미했던 역사의 산 증인이며 또한 경험한 경험의 산, 산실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중국 속담에도 노마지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늙은 말이 지혜롭다는 말입니다. 실제로 전쟁에서 길을 잃었을 때 늙은 말이 피할 길을 찾아주었다는 데서 유래한 말이 되겠습니다. 성경도 노인의 백발은 인생을 영화롭게 하는 면류관이요, 노인에게 인생의 길과 지혜가 있음을 곳곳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류 역사와 시대의 지혜에 비추어 볼 때 민주당 김은경 혁신위원장의 노인 폄하 발언은 참으로 이 모든 지혜를 무시하는 무지에서 비롯됨과 동시에 시대의 역사와 미래인 어르신들의 인격과 가치 모두를 무시해버리는 오만하고 방자한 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비단 인류의 역사와 시대의 지혜를 논하지 않더라도 김은경 혁신위원장의 발언은 오늘날 대한민국을 오늘 이 시간까지 이끌어온 어르신들의 마음을 마치 날도 없이 찢어버리는 폭력이요, 지우지 못할 깊은 상처를 남긴 심각한 모욕적인 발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오늘날 선진국의 반열에서 어깨를 나란히 하며 경제 발전을 성장시킨 대한민국의 어르신들을 모욕하는 심각한 명예훼손이요, 선거를 기반으로 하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헌법 정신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법치주의의 훼손이며 더 나아가 대한민국을 세대별로 하나로 묶어야 할 정치인이 세대별 갈라치기를 통해 국민을 분열시키고자 하는 악의적인 정치적인 정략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어르신들은 모두가 이 나라의 역사의 산 증인임과 동시에 오늘날 우리 후손들에게 눈부신 경제 발전을 이룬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의 법치국가의 토대를 유산으로 남겨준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영웅들입니다. 더 나아가 이러한 눈부신 업적이 아니더라도 우리의 부모님들이 바로 우리들이 존경하며 사랑해야 할 우리의 영웅들이십니다. 진 자리 마른 자리 우리는 뉘시고 눈물과 사랑으로 가르치시지 않으셨다면 오늘날 우리 존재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들이 우리의 길을 되었고 그들이 우리의 미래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존재하는 것입니다.